안녕하세요, Happy Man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눈건강 시력 지킴이로 돌아왔습니다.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아, 시간 너무 빨리 가네요. 벌써 십이월 달 한 달 남았습니다. 올해도 거의 끝나가네요. 아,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 벌써. 자, 아, 오늘도 좀 활기찬 한 주가 시작되고 있는데요. 아침에 또 운동을 했더니 또 개운합니다. 굉장히. 우리 실생활에 운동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. 신체 건강이 굉장히 중요한 만큼 먹는 거 이상으로 운동도 많이 신경 씁니다. 근데 우리 눈도 우리 시생활이 거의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실내, 실내 생활을 많다 보니까 가까운데, 가까운데 굉장히 모니터링 굉장히 많이 하고 책이나 뭐 컴퓨터를 굉장히 많이 보고 특히 스마트폰 굉장히 많이 보기 때문에 마치 기부스를 한 것처럼 막 탄력성이 적습니다. 그 부분 조금 개선하고자 어 여러 가지 운동법이 있는데 안구 운동, 눈 운동, 음, 그냥 좀 준비해 봤습니다. 보통 한 삼 분 정도 해, 해주면 되고요. 보통 근거리 볼 때 눈이 힘을 많이 주잖아요. 보통 이제 한쪽 눈으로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양쪽 눈으로 보다 보니까 융합도 하고 융합, 상을 하나로 이렇게 모아주는 입체시 역할. 우리 눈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보다 보면 막 퍼져 보이고 막 그런 게 있습니다. 이제 글씨도 오래 보다 보면 막 퍼져 보이고 두 개로 볼 때 있는데, 그것은 이제 모양체 근육에서, 어, 힘을 많이 쓰다 보니까, 어, 수용체가 팽창해지고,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눈은 이제 망막에 상이 맺히는데 시신경까지 이렇게 전달되다 보니까 좀 오래 보다 보면 이제 머리가 좀 아플 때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조금 이완시켜주는 거예요. 카메라 조리개에 해당하는 부분을 조금 이완시켜서 조금 유연성을 좀 강화시키는 훈련입니다. 음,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이, 이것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, 음, 눈의 근육 노화를 일단 막을 수 있습니다. 조금씩 좀 더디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네, 한번 해볼까요? 이제 자기 눈이 나이가 어떻게 될까요? 어, 내 나이랑 뭐 동나지? 뭐 그런 분들도 있는데 뭐 차이는 조금 날 겁니다. 그 보통 이제 신분증이나 학생증 간단하게 이렇게 꺼내가지고, 꺼내가지고 자, 한 사십 센티미터, 오십 센티미터 한 요 정도 위치에서 이렇게 한번 보고 계세요. 한 응시하다가 조금씩 가까이 오는 겁니다. 젊으신 분들은 잘 보실 거예요, 아직까지. 그래서 눈앞까지 가까이 와서 막 퍼져 보이기 시작할 때 멈춰주고. <coughs> 저는 아직까지 좀 더 와도 될 것 같습니다. 한 요 정도? 요 정도에서 거리를 한번 재볼게요, 제가. 응. 자, 저는 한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요 정도 나왔습니다. 보통 대략적으로, 대략적으로. 보통 한 십 센티미터 안쪽으로 들어가면 한 십 대, 한 이십 대, 보통 이제 십오 센티미터 한 삼십 대, 이십 센티미터는 한 사십 대, 한 이십이 점 오 그 정도 할 겁니다. 그 다음 한 삼십 센티미터, 한 사십 센티미터, 요 정도 오십 대.
한 그 다음 사십 센티미터, 오십 센티미터, 한 육십 대. 육십 대, 한 칠십 대는 그 이상 좀 넘어갈 겁니다. 오십 센티미터 좀 넘어서 이렇게 거리별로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이제 눈 거리가 이제 조절력 해가지고 어, 거리를 좀 측정하면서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. 보통 이제 폭주에서 눈을 이제 모아주는 여력인데, 보통 이제 눈의 조절력이랑 동시에 이렇게 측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검사 방법으로 또 이렇게 훈련을 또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, 간단하게 뭐 펜도 좋고요. 뭐 저희는 이제 막대 이걸로 해볼게요. 시표 막대로 해서 자, 자, 한 곳에 계속 보고 있습니다. 한 곳에. 어. 뭐 학생증도 좋고요. 아까처럼 이거 그대로 보고 있고 이런 식으로 가까이 와요. 가까이. 한 곳을 계속 응시하는 거예요. 고개를 가만히 있고 계속 응시하면서 이 글자를 보고, 글자. 눈을 계속 주고 있어요. 힘을 주고 막 퍼져 보이기 시작할 때 다시 떼주고 또 이완하는 거예요. 아까 폭주 눈을 모아, 모아주고 이렇게 이완해서 다시 가까이 와주고 이렇게 좀 보다 보면 사파리 눈처럼 눈이 모아질 겁니다. 막 두 개로 보이시는 분도 있고 막 퍼져 보이시는 분도 있고, 또 그리고 이렇게 보다가 어느 정도 와서 눈을 깜빡이면 다시 또 괜찮아지거든요. 그러면 조금 더 와보세요. 눈 깜빡여도 이제는 안 보일 위치까지 오게 됩니다. 그, 그 정도 거리까지 오면 다시 띄워주고 그 다음 또 다시 이렇게 반복해 주는 거죠. 그리고 학생들이나 뭐 사무일 하시는 분들도 간단하게 보통 핸드폰 많이 보시는데 핸드폰 이렇게 보고 있다가도 자, 저 앞에 뭐 게시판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다가 게시판 보고 책 보다가 저 게시판, 책 보다가 저 칠판 이렇게 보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
어.
원근감을 이렇게 운동해 주는 거예요. 간단합니다. 심플하죠. 음. 또 거리를 조금 조금 띄워주고 또 이렇게 또 이동해주고 옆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이유가 카메라에, 카메라 조리개에 해당하는 부분을 조금 초점을 이렇게 잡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뭐 연습보다는 이제 안 쓰는 근육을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.
없어요? 바로 나갈게요.
이런 식으로. 음. 가끔씩 집중 안 될 때 이렇게 심심할 때 한 번씩 해주면 좋아요. 그리고 시야. 자, 시야 같은 경우 우리 보통 이제 저는 한 백 도, 평균적으로 한 백 도에서 백십 도 요 정도 볼 겁니다. 한 백이십 도 요 정도? 백 도에, 백 도가 거의 한 평균이죠. 한 그 정도. 아, 위로는 한 오십 도, 밑으로는 한 칠십 도 요 정도 보고, 고개를 가만히 있어야 돼요. 그 다음 안쪽으로 한 육십 도 이런 식으로. 어, 보통 평균적으로 그런데, 자, 한번 볼게요.
시야, 시야가 중요해요. 또 그리고 뭐 손가락도 될 수 있고, 손가락을 통해 가지고 손가락 끝을 보는 거예요. 손가락 끝을 보고 이렇게 해서 손가락 끝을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 시야 그 끝까지 안 가보는 거예요. 옆으로 옆으로 끝까지 안 가보고 안 보이는 데까지. 그래서 위로 한번 올려주고,
우리 가격표 있어요 혹시? 응? 내려가면 가격표.
그 다음 이런 식으로
어, 일단 손님 와서 하나 할인 받아서 얼마짜리?
이런 식으로 원래 이거 broad H test 할 때 하는 방법인데 이런 식으로 끝까지 한번, 그다음 시계 방향으로도 한번 돌려보고,
어. 네, 안녕하세요.
시계 방향, 그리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돌려보고,
원장님이 네, 하겠는데.
고개를 움직이지 말고 손가락 끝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. 끝까지. 네, 이상입니다. 자, 틈틈이 눈 운동 많이 하시고요. 하루에 한 세 번? 다섯 번? 뭐 시간 없을 때는 뭐 패스하고, 어, 나중에 이제 향후 백 세 시대 맞이할 준비를 합시다. 어, 항상 긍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삶, 해피맨이었습니다. 또 뭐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어, 다음에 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